여기는 독바위역 출구인데요. 북한산 둘레길 안내 말뚝이 있고요. 이 독바위역을 건너서 향로봉 정상까지 탐방로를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왼쪽으로 방향을 틀면 다문화박물관이 있는데요. 다문화박물관에서 횡단보도를 건너면 북한산이 그려져 있는 이 벽화 골목을 따라서 수리공원, 정진공원을 이동합니다. 이렇게 토담집이라는 오딱 전문집이 있는데요. 바로 여기가 수리공원입니다. 구름정원길 정진사 입구. 우리는 오른쪽 독바위역에서 왔고요. 족두리봉 이정표가 보이죠? 족두리봉을 향해서 올라갑니다. 왼쪽에 잘 가꾸어진 공원은 수리공원입니다. 수리공원. 정진사라는 간판이 있는데 간판 오른쪽 이 탐방로를 따라서 지금이 아홉 시 반인데요. 아주 조용합니다. 어쩌면 자신을 되돌아볼 수 있는 수양의 시간이 아닌가 싶어요. 이쪽으로 가면 서울둘레길 팔 코스로 구기동 방향이고요. 우리는 왼쪽 족두리봉이라고 가리키는 화살표 방향으로 올라갑니다. 정진공원 지킴터. 여기서부터 족두리봉까지는 외길인데요. 여기서 한 1시간 걸릴까요?
은평구 일대가 내려다 보입니다. 울산 불광사에서 올라오는 길과 만나는 지점인데요. 우리는 정진공원 지킴터에서 올라왔고요. 족두리봉은 앞으로 팔백 미터 남았습니다. 저 뒤에 후광이 붉게 있는 봉우리가 족두리봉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최고의 눈꽃 산행을 하는 날이네요. 기분이 좋습니다. 오늘이 가장 젊은 날. 족두리봉 삼거리인데요. 설산 족두리봉 올라갑니다. 깔딱고개 힘내보겠습니다. 이렇게 힘든 산을 따뜻한 아랫목에서 쉬지 않고 왜 이렇게 새벽같이 찾아왔을까요? 아무도 가지 않은 족두리봉 정상. 응? 토끼 발자국인가 개 발자국인가? 사람으로서는 제가 처음 올라갑니다. 다소 무모한 산행을 하는 것 같네요, 제 스스로가. 허, 눈 덮인 족두리봉 예쁩니다. 아무도 오르지 않는 이 봉우리, 히말라야 등장하는 그런 기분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와, 짐승만이 오고 간 이 족두리봉 정상, 눈 덮인 족두리봉 정상 모습입니다. 족두리봉의 유래는 옛날에 이 봉우리가 독수리봉이라고 불렸다고 합니다. 독수리봉이라는 이름이 구전되어 내려오면서 독이 족으로 바뀌어서 족두리봉이 되었다고 전해옵니다. 족두리봉에서 둘러본 북한산 향로봉이 희미하게 보이고요. 보현봉, 문수봉은 구름에 가려서 보이지 않네요. 족두리봉 정상에서 향로봉을 향해서 산행을 이어갑니다. 여기서 대략 일 점 칠 킬로미터 험한 코스임을 감안하면 약 한 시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족두리봉 아래 험난한 암릉 코스 내려갑니다. 이 쇠사슬 안전줄은 눈을 먹으니까 얼음판 같아요. 영상 촬영을 여기서 잠시 접어야 될 것 같네요. 얼마나 험한지. 족두리봉인데요. 올려다 볼까요? 와, 암반덩어리 대단합니다. 뒤에서 본 족두리봉 모습입니다. 저 전방에 보이는 곳이 향로봉인데요. 구름이 깔린 향로봉 아름답습니다. 여기는 향로봉 사거리입니다. 이쪽 방향으로 가면 구기터널 지킴터, 탕춘대 지킴터로 가는 길이고요. 그런데 우리는 바로 가파른 오르막을 통해서 향로봉 쪽으로 올라갑니다. 향로봉 아래 북한산 국립공원 구조대 막사가 이렇게 보이는데요.
이 막사를 보고 왼쪽 향로봉 안내판을 따라서 가면 이렇게 바위 사이 아주 좁은 사이길을 이렇게 지나갑니다. 살이 찐 사람은 통과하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 아, 멋있다. 향로봉 정상까지 지금 삼백 미터 남았다는 이정표인데 마지막 계단길입니다. 독바위역을 출발한 지 약 두 시간 반. 향로봉 삼거리 이렇게 이정표가 있고요. 향로봉 표식을 보고 옆길로 올라가면 향로봉 정상에 도착합니다. 향로봉은 해발고도 오백삼십오 미터인데요. 산의 모양이 향로를 닮았다 하여 붙여진 이름이 향로봉입니다. 향로봉 정상 표지목 있는 곳이 정상이 아니고 바로 이곳이 실제 향로봉 정상입니다. 안전을 위해서 정상 표지목을 향로봉 아래 세워놨고요. 여기가 바로 향로봉 정상입니다. 동서남북 view를 한번 볼까요? 저 멀리 희미하게 족두리봉이 보이고 은평구, 연신내, 구파발, 멀리 백운대가 구름에 가려서 희뿌옇게 보이고 툭 튀어나온 이 봉우리가 진흥왕 순수비 유지가 있는 비봉입니다. 비봉.
오늘 독바위역에서 족두리봉을 거쳐서 이곳 향로봉까지 탐방로 소개 어떠셨나요? 겨울산의 매력은 소나무 잎사귀가 흰 눈으로 꽃을 피운 이 아름다운 풍경을 보는 맛 아닐까 싶어요. 앞으로도 꼼세티비는 더 멋진 대한의 산야를 찾아서 떠날 것을 약속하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매듭을 하겠습니다.